미국 전역은 그야말로 축제의 현장입니다.
Is that a line? Oh, that's the bus! It's the bus! It's the bus! Oh my god, is that the line for the bus? We have to go on the fucking bus. Okay, but we need to get stuck. After this, I'm getting FOMO so hard. We're not gonna make it.
미국 시카고를 한번 휩쓸었던 케데헌 싱어롱 버스가 뉴욕에서도 엄청난 인기를 얻는 모습이었죠. 길거리의 케이팝 데몬 헌터스 싱어롱 버스는 물론 사람들이 조금만 모이는 장소라면 골든이 울려 퍼지고 모두들 즐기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북미 전역 극장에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싱어롱 형태로 개봉을 했죠. 어린아이들, 어른들 할 것 없이 가족 단위로 케데헌을 즐기기 바빴습니다.
I'm meant to be. I live two lives, try to play both sides, but I
정말 어린아이까지 즐기는 자유로운 모습이 신선함을 넘어 모두가 행복해 보이고 있습니다.
Wow, but now that's how I'm getting paid. We're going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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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ur moment. You know together we're
재미있는 싱어롱 현장에서 가장 흥미로웠던 장면은 아무래도 이 부분이었습니다.
This is so
진우의 등장신에서 남성분들의 환호, 예상을 뛰어넘는 반응이었습니다. 그 다양한 현장 확인해 봤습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로 하나 되는 모습 신기하면서 정말 대단한 모습입니다. 미국 버라이어티에 의하면 케데헌은 아카데미 두 개 부문에 노미네이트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부분과 오에스티 부분이었는데요. 유력 경쟁작은 애니메이션 부분에서는 주토피아, 이 주제가에서는 위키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미친 흥행과 추이를 이어간다면 수상 또한 문제없을 것으로 보이죠. 날마다 들려오는 케데헌의 소식은 정말 즐겁습니다. 미국의 주요 언론은 연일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대한 기사를 쏟아내기 바쁜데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모두의 머리를 흔들게 하고 있다. 특히 부모들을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내고 이 영화에 빠진 부모들의 흥미로운 사례를 소개하기도 했죠. 데몬이 들어간 영화는 절대 안 돼. 그리고 케이팝이 뭔데? 라고 생각했던 미국의 한 엄마. 그는 이 세에서 십삼 세까지의 자녀 다섯 명을 두고 있는 한 다둥이 엄마였는데요. 처음 자녀들이 이 영화를 보고 싶다고 이야기할 때만 해도 부정적이었지만 보고 난 뒤 본인이 더 빠져들어 지금까지 최소 십이 번 이상 시청했다고 전했습니다.
케데헌의 중독성이 얼마나 강한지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또 한 가지의 사례를 소개했는데요. 그러면서 이 영화의 가장 큰 매력으로 음악을 꼽았습니다. 멜로디가 정말 풍부하고 섬세해서 마치 오케스트라의 연주를 듣는 듯한 황홀경에 빠져들게 된다는 것이었죠. 자연스럽게 몸이 리듬을 타고 자신도 모르게 흥얼거리게 되는 마법 같은 경험을 하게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로스앤젤레스에 거주하는 콘텐츠 크리에이터이자 사 세와 팔 세 두 아들의 아빠인 크리스 만씨 역시 비슷한 경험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무언가가 이렇게 압도적인 영향력을 행사할 때 그것을 애써 무시하기는 정말 어렵다라며 본인이 바로 그 케이팝 데몬 헌터스 중독을 몸소 체험한 부모라고 고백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또한 그는 한 발 더 나아가 매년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는 메가 히트 작품이 등장하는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바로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그 주인공이 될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밀레니얼 세대 부모들은 학창시절 보이밴드와 걸그룹의 황금기를 직접 경험하는 것을 예로 들며 그는 그 시절 팝 음악의 디엔에이가 우리 깊숙이 잠재되어 있는데 이 영화의 현란한 안무와 터무니없이 중독적인 멜로디는 마치 잠자고 있던 거대한 크라켄, 즉 구십 년대에 잊혀진 열정을 깨어낸 것과 같다라며 비유적으로 설명했다고 하죠. 뉴욕타임즈는 이러한 폭발적인 반응을 심층적으로 분석하면서 제임스 조이스의 명언을 인용했습니다. 특수한 것 안에 보편적인 것이 담겨 있다는 말처럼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매우 특수한 소재를 다루고 있지만 그 안에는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감정과 메시지가 담겨 있다는 것이죠. 케이팝을 전혀 접해보지 못했던 관객들마저 매료시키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일각에서는 과거 엔칸토나 겨울왕국과 같은 디즈니의 대표작들이 달성했던 엄청난 문화적 영향력에 비견될 만하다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다고 하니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처음에는 제목 때문에 거부감을 느꼈던 부모들마저 열광하게 만드는 마성의 영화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마지막으로 모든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콘텐츠로 자리매김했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자녀들과 함께 시청하면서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잊고 지냈던 소중한 추억을 되살릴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높이 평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케데헌의 신드롬에 배아픈 일본의 행보가 갈수록 가관이었는데요. 최근 일본 소니뮤직이 후지티비를 통해 시월 방영 예정인 애니메이션 시비스 더 사운드 오브 히로즈를 발표하면서 애니메이션 팬들 사이에서 논란이 뜨겁게 일고 있습니다. 발표 직후부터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애니메이션 종주국인 일본이 이제는 하다하다 이런 짓까지 하는가 라는 격앙된 비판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애니메이션이 공개되자마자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핵심 컨셉을 노골적으로 베꼈다는 의혹을 피하기 어려워 보이기 때문입니다. 공개된 시놉시스를 살펴보면 어처구니가 없을 정도입니다. 겉으로는 화려하고 인기를 누리는 제이팝 혼성그룹 시비스는 사실 평범한 아이돌 그룹이 아니었는데요.
그들의 진정한 정체는 바로 팬들이 보내주는 뜨거운 에너지를 동력 삼아 지구를 파괴하는 것을 최종 목표로 삼고 암약하는 정체불명의 거대한 악의 세력에 맞서 싸우는 비밀스러운 영웅들이라는 설정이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단순히 주요 컨셉을 유사하게 차용한 것만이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애니메이션의 첫 공개를 일본의 대표적인 방송사인 후지티비에서 진행한다는 점, 그리고 방영 예정일이 불과 한 달여 앞으로 다가온 시월임에도 불구하고 이제서야 겨우 성우 캐스팅 작업이 완료 단계에 있으며 공개된 티저 영상조차도 실제 제작된 영상 클립이 아닌 단순한 컨셉 아트 수준에 머물러 있다는 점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비판의 목소리가 더욱 거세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남아있는 제작 기간을 고려했을 때 제작 공정의 진행 속도를 감안하면 제작 인력을 엄청나게 갈아 넣겠다는 의도가 아니고서는 도저히 납득하기 어렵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는데요. 업계 관계자들의 이야기에 따르면 현재 해당 애니메이션의 수록곡을 부를 아티스트 섭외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소니 뮤직 소속 아티스트 및 연습생들을 대상으로 비공개 오디션을 진행하고 있다는 뒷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제작 공정이 아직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러한 상황에서 과연 어떻게 시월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완성도 높은 애니메이션을 방송할 수 있을지에 대한 심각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케데헌의 인기에 편승하기 위함이라는 소리가 괜히 나오고 있는 것이 아니었죠. 비슷한 장르기 때문에 호기심을 유발해 홍보하려는 수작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씨비스 더 사운드 오브 히로즈가 케데헌의 성공을 모방하려 했다는 세간의 비판을 잠재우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의 전세계적인 흥행에 대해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었는데요. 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케데헌의 흥행이 계속해서 이어지길 기대하겠습니다.